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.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. 아멘. 하나로 연결됨. 기관으로서의 교회는 전통과 체제에 근거하여 생명을 지속합니다. 반면 서로 돌봄과 책임에 근거하여 공동체로서 기능하는 교회에서는 구성원이 각각의 역할을 담당하는 상호 관계를 통해 생명이 유지됩니다. 교회가 이런 모습으로 존재할 때 커다란 역동성이 있으며 또한 커다란 취약점도 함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보다는 기관으로서의 교회를 선호하는 편입니다. 공동체인 교회의 가치는 각자 자기 역할을 담당해야 하기 때문에 각 사람이 그들의 특별한 은사와 재능, 자질을 사용하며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사색. 공동체는 공동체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주고받는 사랑으로 성장합니다.